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찬양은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말씀으로 들어가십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누가복음 육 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육 장 말씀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 좀 서론적인 부분을 좀 오늘은 약간 좀 길게 말씀을 좀 드릴 생각인데요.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아마 그들에게는 안식일 성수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할례를 받는 것일 겁니다. 특별히 그 예수님 탄생하기 한 백오십여 년 전 그때쯤에 그 이스라엘에서는 마카비 전쟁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전쟁을 하니까 사실 그, 그 뭐 한 달 내내 일주일 내내 전쟁을 해야 되죠. 전쟁을 하는데 뭐 안식일이 있고 뭐 그런 건 없죠. 그런데 이제 전, 유대인들이 전쟁을 하는데 안식일 날도 전쟁을 해야 되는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들이 뭘 결정했는가 하면 우리는 안식일 날은 전쟁을 할 수 없다. 그래서 그 안식일 날 다 죽게 되는 그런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자기들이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느냐가 유대인들의 그 자기 정체성 또는 민족적 자부심 뭐 이런 것들을 결정하곤 했죠. 사실 지금도 이런 가치관은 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그 율법은요, 출애굽 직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천막을 치면서 이동하는 과정에 주어졌죠. 그래서 그들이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많은 사백삼십 년 동안 쌓였던 그, 그 이방 문화, 그런 것들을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전까지 훈련하는 과정에 대한 얘기인데요. 처음에 나왔을 때 아무래도 이집트의 왕 바로의 악한 영향이 너무 컸을 거예요. 아, 뭐 이집트의 문화들, 또 우상신을 섬기는 문화들, 그들은 그런 모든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왔죠. 어, 그래서 그들이 그 시내산에서 예수님, 그 모세가 십계명 가지고 올라갈 때 빨리 안 내려오니까 이집트에서 배웠던 방식을 그대로 거기 와서 적용하면서 어, 이렇게 신을 찾고 뭐 이러는 것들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이 다시 당신의 백성으로서 갖춰야 될 모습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율법을 이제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이제 해석하는 과정에서 해석을 전문으로 한다는 사람들, 뭐 율법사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이 율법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은 왜 이, 이 율법을 이때 주셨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요. 율법을 지키지 않고 거역하는 유대 백성들에게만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발전을 해서 지키는 방법들을 고민하는 그런 것에 집중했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놓쳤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죠.
사실 율법이라는 거는 구절 하나하나가 더 다 중요한데, 어, 그, 그 중요하다 보니까 그들이 뭘 중요하게 생각했는가 하면 율법은 한 가지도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면서 나름의 중요한 구절들을 좀 부각시켰는데 뭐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이런 것들이 이제 그렇게 부각이 됐죠. 그러니까 상, 그 율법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뭐 상황도 보지 않고 환경도 보지 않고 뭐 출애굽의 광야 생활이었을 때 주어졌던 율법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 생활을 하면서 농사를 지으면서 사는 환경 속에서 또 그대로 적용하고 뭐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절대적인 것을 가져와서 절대적으로 지키도록만 만드는 그런 것으로 가르치게 되었던 겁니다. 이런 사고를 가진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는 행동들을 이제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죠. 어떻게 일이 발전하는지 우리 말씀을 좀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이고요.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자르다라는 소제목이 붙어 있네요. 어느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서 먹었다. 그러자 몇몇 바리새파 사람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당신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합니까? 뭐냐면 그 밀 이삭을 손으로 이렇게 비벼가지고, 그러니까 밀, 껍질이 있으니까 손으로 비벼서 껍질을 좀 까내고 속에 이, 그 알곡을 이렇게 씹어 먹었다는 건 날겁니다. 뭐 밀가루는, 밀은 날걸로 먹지 않죠. 대개 이제 쌀은 뭐 날걸로 먹을 수 있지만. 근데 이들이 그렇게 먹었다는 거는 그만큼 현재 시장한 상태였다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시작하냐 안 하냐 그런 건 보지 않고 밀 이삭을 손으로 비벼서 먹었다 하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밀 이삭을 손으로 비빈다는 것은 추수하는 행위인데 추수하는 행위는 일이기 때문에 안식일날 하면 안 된다 라는 거를 지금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거를 지키지 않는 백성들을 지키게 하느냐에 대한 집중만 하다 보니까 환경이나 하나님의 마음이나 이런 것들 하나도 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지적을 했어요. 그랬더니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굶주렸을 때에 다윗이 한 일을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들 밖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제단 빵을 집어서 먹고 자기 일행에도 주지 않았네요. 뭐 이 얘기가 이제 다윗이 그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그 놉에서 사역하던 제사장 아히멜렉, 그 아히멜렉에게 도망갔습니다. 도망가서 아히멜렉에게 다윗이 따로 찾아갔죠. 그 같이 다니던 무리들은 숨어 있고요. 찾아가서 그 우리가 지금 먹을 것이 없으니까 먹을 걸 좀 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아히멜렉이 뭐라고 대답하는가 하면 성전에 바쳐진 떡, 진설병이라고 번역이 된 거죠. 성전에 바쳐진 떡만 있다라고 대답을 했는데 어, 다윗이 그거라도 가져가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제사장이 이제 이 떡을 먹을 수 있는 것에 대한 얘기를 설명을 하고 다윗에게 줬고요. 다윗이 그 떡을 받아서 그들의 무리들과 함께 그 떡을 나눠 먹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제 실제적으로는 이 떡은 제사장들만 먹게 되어 있는 떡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요, 다윗이 한 행위에 대해서는 지적을 하지 않습니다. 문화상 다윗이 최고의 왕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일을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들밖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제단빵을 집어서 먹고 자기 일행에도 주지 않았냐. 그럼 사람들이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다 알고 있는 얘기죠. 오 절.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제 이게 이 구절을 가지고 안식일 하나만 가지고 아, 안식일 날은 예수님이 주인이구나. 그럼 다른 날은 이렇게 해석해야 될 게 아니고요. 이거는 예수님 말씀의 전체를 같이 봐야 되는 겁니다. 기독교는 기독, 기독이란 말은 한문으로 이제 그 독생자가 기초가 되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초가 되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결정하시고 예수님이 행동하시는 것을 중심으로 보죠. 그래서 기독교는 항상 어, 성경 말씀을 볼 때도 신약 성경을 더 열심히 보고요. 구약 성경은 또 신약 성경과 함께 같은 가치를 지니지만 신약 성경을 보조하고 신약 성경의 예수님의 사역들을 설명해주는 그런 책의 의미가 상당히 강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처음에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제자들 보고 성령을 기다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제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모여서 성령을 받은 날이 안식 후 첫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 주일이죠. 일요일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제자들이 모여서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어 이렇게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할 때 언제 모였는가 하면 안식 후 첫날, 지금의 일요일 날 모임을 시작을 하게 됐던 겁니다. 안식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은 안식일을 다스리는 분이 되셨습니다. 어, 되셨고요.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실제로 성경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모든 권세를 다 주셨다고 우리가 그 앞부분에 예수님 세례 받으실 때 그 말씀에서 우리가 봤죠. 그 장면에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정말 당연하고 정말 옳은 말씀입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사실 뭐 이 문장뿐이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안식일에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시다입니다. 서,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시는데 거기에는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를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예수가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지 엿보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자, 이미 이제 시작이 됐죠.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공격해볼까 생각해서 사람들이 엿보면서 예수님의 행위들을 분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서 가운데 서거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는 일어나 섰다. 의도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안식일 날 그 사람을 더 세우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물어보겠다. 안식일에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목숨을 구원, 구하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이 구절을 중심으로 더 들, 어, 이 말씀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어, 예수님이 이 사람을 치료하신 것은 안식일 뭐 이런 것보다도 율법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을 생명으로 보셨기 때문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안식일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이 만드신 생명이, 생명의 존귀함이 회복되는 것을 예수님은 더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의 가치가 회복될 수 있다면 안식일이라도 이적이 일어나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그래야 이 사람이 치유를 받고 회복해서 우리가 지난 며칠 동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자신이 소속된 원래의 공동체로 되돌아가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회가 주어지는 거니까. 이게 진정한 회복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관심은 뭐라고요? 예수님의 관심은 오직 그 생명이 회복되는 거라면 안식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치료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들을 모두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네 손을 내밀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 사람이 그렇게 하니 그의 손이 회복되었다. 그러자 그들은 화가 잔뜩 나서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였다. 사실 이때부터 시작해서 유대 지도자들과 예수님의 갈등이 시작이 되는데요. 예수님은 기존의 모든 유대 문화를 거스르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지 않고 유대 백성들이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만 집중하고 있었던 그 문화가 잘못됐다라고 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오직 생명을 살리는 데 관심이 있으셨고요. 이 관심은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정말 획기적인 혁명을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셨던 것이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 시대에 살았다면 우리의 사고는 어쩌면 그 당시 유대인들처럼 종교 지도자들처럼 그런 어떤 보수적인 사고를 가지고 현재의 그 종교 체계를 어, 무너뜨리지 않는 것에 더 관심을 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행동에 옮기고 실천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우리들도 이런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이런 것을 행동으로 옮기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 주일입니다. 우리 주의 백성들 모일 텐데 우리 빛내리 가족들, 가정, 가정들마다 축복하시고 저들이 예배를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시고 다 나와서 예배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귀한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